자, 그러면 1대1 함수와 1대1 대응합시다. 1대1 함수와 1대1 대응. 1대1 함수는 뭐야? 함수 f가 x에서 y로 가는 이런 함수인데 정의역 x의 임의의 두 원소 x1, x2에 대하여 x1이 x2랑 다르면 함수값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 말이야. x가 있어. 여기에 y가 있어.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x1을 하나 가져와. 여기서 x2를 하나 가져와. 이 서로 두 개는 다른 걸 가져오는 거야. 그랬을 때 함수값을 쏘잖아. 얘가 이렇게 대응된 fx1이 있을 거 아니야. 얘도 fx2가 있을 거 아니야. 이 두 개가 서로 달라야 된다고요. 얘는 함수를 이렇게 쏘는 거고 화살을 얘는 이렇게 쏴야 된다는 소리야. 이런 게 1대1 함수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런 거 돼야 안 돼. x1을 쐈어. 근데 fx1으로 가. 근데 x2를 쐈는데 얘도 얘로 가. 이러면 1대1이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우리 명제에서 배웠죠. 자, 이렇게 뭐가 아니면 뭐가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조금 어렵잖아. 그래서 조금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다. 대우도 참이라고 했죠. 대우를 씌워보는 거예요. 대우. 그러면 fx1이랑 fx2가 같으면, 즉 함수값이 같으면 대응 그 보내줬던 화살 쏜 x1이랑 x2가 어떻다? 같다. 이렇게 대우를 씌워버리는 거예요. 그게 되면 1대1 함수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대응되는 함수값이 같으면 보내줬던 x값이 같다. 이게 1대1 함수라고요. 그럼 이 원래 의미로 생각하면 대응시키는 x값이 다르면 대응되는 함수값도 다르다 이거예요. 오케이? 말로 이해해야 돼, 말로. 자, 그러면 1대1 함수는 저거야. 근데 1대1 대응은 뭐야? 두 개가 비슷하지? 두 개가 다른 점은 여기는 함수, 여기는 대응이라는 소리예요. 그럼 봐봐. 1대1 함수는 그냥 요거만 만족하면 돼. 그치? 근데 1대1 대응은 1대1 함수라는 그 조건도 만족해야 되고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요. 이게 중요해. 치역과 공역이 같다. 이게 뭔 말이야? 우리가 있을 수 있는 그 y값, 실수 전체집, 만약에 지금 실수 전체라고 하면 그럼 실수 전체고 치역도 실수 전체가 돼야 된다고. 모든 점이 다 채워야 되는 거야. 공역을. 오케이? 그럼 예시로 봐볼게. 함수가 그냥 1은 b로 가고 2는 a로 가고 3은 b로 가. 이거 함수야 아니야? 괜찮죠? C는 대응 안 했어도 화살들을 다 쐈으니까 되는 거라고. 근데 1이 b로 갔어. 3도 b로 갔어. 1대1 함수가 뭐라 그랬어? x값이 다르면, 이렇게 두 개가 다르면 대응되는 함수값도 어때야 된다? 달라야 된다. 근데 얘들 둘이 같았어. 그럼 1대1이야 아니야? 아니죠. 그치? 함수지만 1대1 함수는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1대1 함수의 예를 볼게요. 자, x가 1은 b로 가, 1은 a로 가, 3은 c로 가, d는 받은 게 없어, 그치? 그러면 일단 1대1 함수인지를 보자고. 1이랑 2랑 3이랑 다 다른 데로 가잖아, 그치? 다 다른 데로 쏘면 1대1 함수라고요. 다 다른 데로 쐈어. 1대1은 맞아. 근데 봐봐, D는 받은 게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공역하고 치역까지 같아버리면 1대1 대응이라 그랬는데 일단 얘는 1대1 함수야. 근데 공역은 A, B, C, D 4개고요. 치역은 A, B, C 3개니까 1대1 대응이다, 아니다? 아니다. 대응은 아니다. 1대1 함수기만 하고 대응은 아니다. 그러면 1대1 대응이랑 1대1 함수를 생각해보면 얘가 조금 더 특이한 조건이 붙잖아, 그치? 그럼 얘가 부분집합이죠. 제약 조건이 더 붙으니까 부분집합인 거라고. 그러면 1대1 대응도 다시 봐봐. 1대1 대응. 1이 B로 가, 2는 A로 가, 3은 C로 가, 다 다른 데로 갔지? 1대1 함수 맞죠? 근데 이제 대응되는 함수값을 봤더니 공역이 A, B, C인데 A, B, C 다 화살을 받았으니까 함수값 됐지? 치역 되죠, 그러면. 그럼 치역이랑 공역이랑 같으니까 얘는 1대1 대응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죠? 자, 6번. 항등함수와 상수함수라고 되어 있어. 항등함수는 영어로 identity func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함수를 이렇게 F로 가져오잖아. 근데 이렇게 안 주고 가끔 I라고 줄 때가 있어. I. 이 identity의 I를 따와서 I. 그러면 항등함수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돼. 자, 항등함수는 뭐냐면 자기 자신을 쏘면, 그러니까 x를 1을 쐈어. 그럼 1이 나오는 거야. 쏜 그 자리에 그대로 맞는 거야. 자기 자신이 꽂히는 거라고. 자, 1을 쐈어 1로 가, 2를 쐈어 2로 가, 3을 쐈어 3으로 가. 그럼 100을 쏘면 어디로 가야 돼? 100으로 가는 게 항등함수라고요. 자, 그 다음에 상수함수. 이거는 중학교 때도 몇 번 다뤘긴 했는데 상수함수는 똑같은 데로만 가는 함수를 말해요. 자, 1이 C로 갔어, 2도 C로 갔어, 3도 C로 갔어, 4도 C로 가, 5도 C로 가, 이런 것들이라고. 모든 정의역이 한 점으로만 꽂히는 게 상수함수라고요. 그죠? 그래서 얘는 그림 그리면 어떻게 가해? 만약에 이 C라는 숫자가 만약에 3이라고 한다면 모든 점들이 다 3으로 가니까 y는 3 이렇게 해서 상수함수 이런 거였잖아, 그치? 이거는 함수야, 아니야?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이니까 상수 맞죠? 상수함수 맞죠? 그래서 상수함수는 함수가 된다. 실제로 이름에서도 함수라고 되어 있기도 하고. 되죠? 자, 그러면 이 벤 다이어그램 한번 좀 그려볼게. 전체 함수가 이렇게 있어. 모든 함수의 개념에 들어가는 부분집합 좀 봐봐. 아까 1대1 함수, 1대1 대응 배웠죠? 함수 안에 1대1 함수가 있지. 1대1 함수. 그럼 그 안에 또 뭐 있어? 1대1 대응 있지. 맞죠? 그럼 봐봐. 상수함수는 1대1 대응 이런 거 돼? 1대1이야 심지어? 아니죠. 그치? 요 바깥에 있는 거야. 요런 데 있는 거라고 상수함수는. 근데 저 항등함수 봐봐. 항등함수. 자기 자신으로 다 꽂히니까 모든 화살이 꽂히지. 그러면 1대1 대응 되는 거지. 그치? 그럼 그 안에 1대1 대응 안에 특이하게 저런 경우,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경우니까 여기 안에 항등함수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라고. 이해돼요? 이런 포함관계까지 이해를 하면 좋아.